농업인 스마트 디티 과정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디지털 농업을 이끌어갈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한 과정입니다. 먼저 스마트 선진 농법과 그리고 미래 농업에 대해서 다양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견학을 병행하여 우리 농업인 조합원들의 수업과 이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과정이 농업인 스마트 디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경주환경농업교육원은 하반기에도 열다섯 개, 마흔다섯 기수의 따끈따끈한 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크게 분류하면 찾아가는 현장교육과 친환경 관련 초중급 교육, 그리고 친환경 농산물 소비 활성화 과정, 로컬푸드 직매장 활성화 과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친환경 농업이 우리의 미래다라는 교육원 원훈처럼 앞으로도 농업인 농가소득 증대와 농업의 경쟁력 강화에 전 교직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농협의 주인인 우리 농업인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것, 우리 모두의 바람입니다. 이러한 바람들을 교육을 통해 이루어드리고 싶습니다. 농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교육을 더욱 강화하여 농가 소득 증대와 더불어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 발전에 기여를 하고 사회공헌 활동과 농촌 봉사활동을 통해 함께하는 백년 농협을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농촌 인구의 감소와 인구 절벽에 따른 이 스마트 디티 교육은 엄청난 곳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진주에 돌아가서 저희 지인들께 이 교육은 한 번 더 특별히 한 번 더 받아보시라고 권장을 하고 싶은 교육입니다.
제가 몰랐던 부분을 많이 알게 되고 궁금했던 것도 이제 많이 알게 돼서 좋고요. 이런 걸 많이 해서 다른 조합원들도 농민들도 많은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육들 전반적으로 다 유익한 교육들이고 농협 측에서 준비를 너무 많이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교육들 잘 참여를 하고 농협이랑 같이 커가는 그러한 예, 조합원이 되겠습니다.
저희 경주환경농업교육원은 구십육 년도에 현재 위치하고 있는 도동초등학교를 인수하여 지금까지 이십칠 년간 조합원 교육을 위한 교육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 십구만 육천 명의 교육생을 배출한 명실상부한 교육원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교육원은 생산부터 어, 판매까지 다양한 교육 과정을 개설하여 조합원에게 실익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조합원들이 현재의 농업농촌에 대해서 보다 더 살기 좋은, 어, 그런, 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조합원들의 교육 참여율이 저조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영농 기법과 다양한 판로 확보를 위해서라도 조합원들의 관심이 무엇보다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교육이
교육이
교육이!
미래다!
교육이 미래다!